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마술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어셈블리라는, 어셈블리 에이스라는 마술입니다. 자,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빨간색 임의의 카드 열두 장을 갖고 왔습니다. 한번 세볼게요. 열두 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장을 갖고 왔고요. 그 다음 이번엔 에이스, 각각의 다른 문양을 가진 에이스를 갖고 왔습니다. 네 장을 갖고 왔습니다. 여기 빨간색 카드 열두 장과 여기 에이스 카드 열, 총 열여섯 장으로 마술을 해볼 건데요. 여기 제가 에이스 한 장씩 위에다 두겠습니다. 가운데 단 에이스 스페이드 카드를 두고요. 여기 A 하트, 그리고 A 클로버, A 다이아, 이거에 카드를 한 장씩 덮어둘게요. 그리고 이것도 덮고 가운데에 있는 에이스 스페이드 덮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에는 총 열두 장의 빨간색 카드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 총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꺼내서 이 에이스 카드 위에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총 여기 제일 아래에는 에이스 카드가 있고, 그 다음 위에는 임의의 빨간색 카드가 세 개, 세 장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도 하나, 둘, 셋, 여기에다가도 세 장 임의의, 임의의 빨간색 카드를 위에다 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하나, 둘, 셋, 세 장의 카드를 이 에이스 카드 위에 둘게요. 그리고 나머지, 나머지 하나, 둘, 셋, 세 장의 카드를 여기 에이스 스페이드 위에 두겠습니다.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지금 이 상황을 보시면 제일 아래 에이스가 있고 그 아래 에이스 위에 세 장이 임의의 빨간색 카드예요. 근데 제가 이 에이스를 이 카드 뭉치에다 천천히 하나씩 옮길 거예요. 음, 한번 보, 직접 한번 눈으로 봐보세요. 여기 있는 카드를 이렇게 흔들고 톡 쳐주면 에이스가 사라지게 돼요. 그럼 여기 아래에 있던 에이스는 여기 여기로 가요. 에이스가 하나 있죠. 그리고 이번엔 여기 있는 카드, 제일 아래에는 에이스가 있고 그 위에는 임의의 빨간색 카드가 세 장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번에 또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이쪽 카드들로 탁 옮겨주면 에이스가 사라지게 돼요. 그럼 그 사라진 에이스는 하나, 둘, 셋 여기에서 나타나네요. 그러면 지금까지 이번에 덱 에이스가 여기 있는 두 개의 에이스가 이 카드 뭉치로 왔는데요. 여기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래 보시면 어, 이 에이스는 아직 이동을 안 했네요. 총 네 개의 카드가 있는데 이 에이스를 빼고 이 카드, 어, 카드 죄송해요. 카드 뭉치 중간에 에이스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신호를 주게 되면 여기 있는 에이스가 사라지게 되고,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에이스 사라졌죠. 그 에이스가 여기로 옮겨진 거예요. 여기 있는 여기 에이스도 여기로 옮겨지고, 여기 있는 에이스도 여기로 옮겨지고, 여기 있는 에이스도 여기로 옮겨졌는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거를 들쳐서 옮기면 하나, 둘, 셋, 넷. 에이스 카드들이 다 이쪽으로 가운데로 이동하게 되는 어셈블리 에이스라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